자, 14강 1번입니다. 오케이. 자, rejecting. 저 뒤에 쉼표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뭐야? 자, 쉼표가 있으면요. 여기 보시면 experience 다음에 쉼표가 있죠? 하면서입니다. 거절하면서. 오케이. Any academic training. 그렇죠. 어떤 학문적인 뭐야 훈련을 또는 교육을 거절하면서 they had experienced. 그러면 일단 힘들어. 원래 잡았네 얘가. 명사, 주어, 동사니까 명사, 이게 명사죠. 명사, 주어, 동사니까 뭐가 숨어 있어? 여기에 요 지점에 트레이닝 다음에 that이 숨어 있습니다. 뭐야? 뭐뭐 하는 이에요. 그러니까 they experienced 그들이 경험했던 뭐야 학문적인 훈련을 거절하면서 Monet and the other impressionist. 모네, 모네. 오케이? 마네. 오케이? 모네와 뭐야? 아, the impressionist 하면요. 인상파 화가들입니다. 인상파 화가들은 believed. 믿었다. That 동사 다음에 that 뭡니까? 라고. 그러니까 명사 다음에 that 하는 동사 다음에 라고입니다. 오케이? 자, 뭐뭐라고 믿었다? Their art. 그들의 예술. 자, that, 그쵸. 이 with its objective method. 그것의 objective. 예, 객관적인 뭐야? 객관적인 뭐야? 방법과 함께, 오케이? Of painting. Paint가 뭐야? 자, of ing. Of ing 뭐라고? 아이, 자, paint 그림 그리는. 그것의 객관적인 뭐야? 방법과 함께. What they saw. What은 어떻게 한다고요? What의 가장 쉬운 해석 방법 하는 것. They saw. 그들이 봤던 것을 before them. 그들 전인데 이런 것도 있어. 그들 앞에. 뭐뭐 앞에 또는 앞에서. 즉 그들 앞에서 그들이 보았던 것을 그리는 그것의 객관적인 방법을 가지고, 오케이, 또는 객관적인 방법과 함께 their art, 그들의 예술이, 오케이, 예술이 was more sincere. 자, sincere 하면 진정 어린, 진정성 있는, 오케이? 진정 어려, 진정성이 이렇게 하자. 진정성이 담겼다라고 믿었다. Than any academic art.
어떠한 학문적인 뭐야? 예술보다도. 오케이? 그러니까 인상파 화가들은요, 오케이? 예, 그냥 뭐야? 그들 앞에 보이는 그대로 그렸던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뭐야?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훈련 다 거부 안 해! 공부 안 하는 놈들이죠. 주신이 같은 애야. 그죠? 그래가지고 뭐야? 다 거부하고 뭐야? 객관적인 방법으로 뭐야? 이제 그린 겁니다. 오케이? 네. 자, 계속 갈게요. They. 그들은 all 모두 agreed 동의했다. 즉 인상파 화가들은 모두 동의했다. That what? 동사 다음에 뭐라고? 자, 머릿속에 집어넣으세요. 명사 다음에 that, 하는 동사 다음에 that라고. They 그들이 aimed 그 노리다로 하세요. 노리다 또는 겨냥하다. 둘 중에 하나만 외우세요. 자, 노렸다 또는 겨냥했다는 것을 겨냥했다라고 동의했다. To capture 잡는 것을 또는 포착하는 것을 their sensations 그들의 느낌을, 오케이? Or 또는 what 하는 것입니다. They 그들이 could see 볼 수 있었던 것을 as as 가장 많이 쓰는 거. 아, 그거 안 돼요. 참. 할 때, 할 때, 할 때. <laughs> They painted 그렸을 때 그들이 볼 수 있었던 것 또는 뭐야? 그들의 뭐야? 느낌을 포착하는 것을 뭐야? 겨누었다라고 동의했다. 오케이? These sensations 이러한 느낌들이 included 포함했다. The flickering effect 깜빡거리는 효과를 of light 빛에 that 하는 our eyes 우리의 눈이 capture 잡는 as 할 때죠. We 우리가 regard 아, 이거 바라보다 났어요. 바라보다. regard 원래 간주하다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눈여겨보다. 오케이. 눈여겨보다. 오케이? 어떤 우리가 뭐야? 사물을 눈여겨볼 때 우리의 눈이 포착하는 빛에 뭐야? 깜빡거리는 효과를 포함했다. 그러니까 그림을 그릴 때 잘 봐. 하영이 얼굴 그리잖아. 그대로 그리는 게 아니라 순간 포착. 딱 어떤 순간에 자기 느낌을 그려보는 거야, 얘네들은. 오케이? 딱 어떤 느낌, 술 마시는 느낌 뭐 이런 거. 오케이? 자, 그 다음이요. 네. In complete contrast. 누가 그래? Complete. 완전한. 완성하다인데 완전한 데 있어요. 오케이? 완전한. 오케이? Contrast 대조. 대조 속에서 오케이? To the academy. 아카데미 하면 뭐냐면 학파.
오케이. 원래 학문인데 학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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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회. 그러니까 주류 학회죠. 주류 학회와는 완전 대조적으로 참 알아도 당시의 학회는요, 있는 그대로 똑같이 그린 게 장땡에서 사진처럼. 근데 얘네들은 뭘 그린 거야? 자기의 느낌을 그려보는 거야. 순간 포착으로. 오케이? 자, 학회와는 완전 대조적으로 The Impressionist, 인상주의 화가들은 painted, 그렸다. Ordinary modern people, 뭐 보통의 modern people, 현대 사람들을 그렸다. In everyday and up-to-date settings. Everyday, 일상적인. 일상적인 up-to-date, 최신의. 세팅하면요, 환경하시 환경. 환경 속에서 평범한 보통의 사람들을 그렸다. Making. 쉼표 보이지? 하면서야. 그런데 뭐야? 뒤에 no가 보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안 하면서죠. 즉, 만들지 않으면서. Attempt. 시도를, 즉, 시도를 하지 않으면서. To hide. 그 숨기려는 시도를 하지 않으면서 their painting techniques. 그림 기술을. 오케이? 숨기려는 뭐야? 어떠한 시도도 하지 않으면서 일상적이며 최신의 환경 속에서 평범하고도 현대적인 사람들을 그렸다. 오케이? 그러니까 기교를 갖다가 이제 당시 주류학회는 어떻게 돼? 막 숨겨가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진짜처럼 그린 거야, 그냥. 오케이? 그리고 뭐야? 당시에 많이 그렸던 귀족, 아니면 신 이런 거였거든. 근데 평범한 사람 그린 거야. The Academy 학회는 아, I'm sorry. The Academy System, 학회 시스템은 was started, 시작되었다. Originally, 원래 이렇게 원래 to raise, 키우다 된데 여기서 닭을 키우는 거 아니잖아. 그죠? 올리다입니다. 원래 뜻이 올리다. 올리기 위해서 artist standing, 예술가의 뭐야? standing, 지위를 올리기 위해서 above craftsman. 이 craftsman 장인이야, 장인. <clears throat> 쉼표하고 who, 쉼표하고 who는 뭐야? 에이구 씨. 잘했습니다. 예, 대답이 저기서 나오네. 많이 들었어. 그리고 <coughs> 이렇게 되면 그들은 <coughs> was seen, 보여졌다. As manual laborers. 자, 그러니까 수작업에 labor, 노동자로서 보여줬다. So 그래서 오케이, emphasis. 그래서 뭐 emphasis 강조는 was placed 놓여졌다 on the intellectual aspect 지적인 측면에 놓여졌다 of art 예술의 지적인 측면에 놓여졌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야. 자, 학회가 그 예술학회가 만들어진 이유가 지네가 뭐야? 장인과는 뭐야? 다른 훨씬 높은 지위에 있다는 것을 만들기 올리기 위해서 뭐야? 만든 게 바로 학회입니다. 옛날에. 한번 생각해봐. 도자기 이렇게 예술품 만드는 사람은 예술가겠죠. 근데 항아리 만든 사람은 <laughs> 장독대 예술가야? 그게 craftsman이야. 그럼 도자기 만든 사람들은 도예가라고 그러잖아. 자, 우리는 좀 달라. 어디 항아리 안 돼! 하고서 키우는 거지. 그래서 학회를 만든, 도자기 학회를 도예 학회인가? 만드는 거라. 유럽도 똑같았어. 그리고 그들은 뭐야? 여기 craftsman은 보통 뭘로 보여? 노동자의 노동자, 노가다. 오케이? 그래서 강조가 뭐야? 예술의 뭐야? 지적인 측면에 놓여졌다. 누가? 예술 학회가. 우리 아, 지적으로 한다 하는 건데 잘 봐. 전체 내용이 뭐에 대한 내용이었어? 뭐에 대한 내용이야? 저희 씨. 전체 주제가 누구에 대한 얘기야? 어떤 화가? 그렇죠. Impressionist에 대한 내용이죠. 4번은 전혀 상관이 없잖아. 그죠? 4번이 그 답이야. 빠져나가야죠. 오케이. 빼고요. 자, 그러니까 이거 뺄게요. 그 다음. 자, today 그들은 avoided 피했다. symbols 상징을 or 또는 any narrative content 서술적인 이게 뭐냐면 이야기를 내포한 content 내용이다, 내용. 내용물을 뭐야 피했다. preventing 막다가 맞죠. 막으면서 viewers 보는 사람을 from reading 읽는 것부터 a picture 그냥 그림이겠죠. 그림을 읽는 것으로부터 뭐야 보는 사람을 막으면서 상징 또는 어떠한 서술적인 내용물을 피했다. But 하지만 making 잘 봐. 지금 ing잖아. 똑같이 ing 뭐 있었어? preventing 있었죠. 똑같이 하면서입니다. making 만들면서 them 그들이 experience 그러니까 make 나오면 조심해야 돼. 뒤에 보면 이게 동사 원형이잖아. 그럼 이거 뭐야? 사역동사야. 뭐뭐가 뭐뭐 하도록. 그들이 뭐야? 경험하도록 만들면서 their paintings, 그림들을 as an isolated moment. Isolated 뭡니까? 고립된 순간. 순간으로서, 오케이? In time. 시간에서 고립된 순간으로서 그들의 그림들을 경험하도록 만들면서 어떤 상징 또는 어떠한 서술적인 내용물을 피했다. 뭔지 전혀 모르겠지. Impressionist 앞에 이제 그 그림, 아카데미 학회에서의 그림을 보면 보통 뭐야? 천지창, 좀 너무 오래된 거긴 한데 천지창조, 신화 내용이야. 비너스의 탄생 이딴 거거든. 오케이? 그러면 사람이 뭐야? 아, 우리 그 신화에 나온 비너스 아니 뭐야? 예수님 이렇게 생겼구나. 아, 천사님 아름답네. 거의 그런 뭐야? 상징이나 뭐야? 어떤 뭐야? 예술, 예수의 뭐야? 죽음 뭐 이런 거였거든. 근데 얘네들은 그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평범한 딱 봤을 때, 오케이? 딱 여기 민지, 주승이 딱 봤을 때, 요 순간 딱 잡아가지고 뭐야? 그냥 요 순간, 한순간만 딱 잡아내가지고 뭐야? 그걸 느끼도록 만든 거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보는 사람이 어떤 그림에서 이야기 읽어내는 걸 싫어했다고. 그 내용이야. 야, 이걸 어떻게 알아? 사람들이 Impressionist를. 그죠? 자, 그래서 뭐야? Impressionist의 가장 핵심이 뭡니까? 평범한 주제. 그 다음에 순간 포착. 그게 핵심입니다. 옛날에 아카데미는 뭐야? 어떤 사건을, 어떤 역사적 사건이나 신화를 주제로 많이 다뤘다고. 거기에 반대는 입장으로 한 겁니다. 오케이?